Container location. Whoa, Police securing the container. Taking point. Hostile activity neutralized. Secure the biohazard container. Throwing up smoke. 아아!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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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버근데? 그 섬광을 딱 매기니까 동시에 저게 됐어 와나 지금 엘라 던 맞고 터져서 방패가 열린거죠 지금? 나도 몰랐네? 와 그니까 완전 병신이야 병신 진짜 이거는 와저 아니 방패병한테 저기 오픈이 되는거면은 거의 끝난다라고 보면 되는건데 저도 그런 생각입니다. 여기 한명 있다. 소리 났어요. 야, 내가 얘기했잖아. 워드는 그냥 때리면 된다니까. 스마트 글라시스 졸라 쓸모 없죠. 네. 성능 확실하구만. 진짜 쓸모없어 스슬트스라스마트 글라스 있나 진짜 큰일 뻔했다좀만 늦었어 총알 없지? m a i n i n g 1-4 r e m a i n i 오. e o p 4 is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Op 4 last operator standing. 탄두 번째가 류탄이네요깜 빼지면 솔킬도 힘들게 힘들겠다고 말씀하시는 게 그게 딱 지금 블리치랑 몽탄용한테 해당되는 얘기예요.

근접에 맞았어 이게? 왜지? 음. 이게 근접에 마, 맞았어? 이게 왜? 이게 왜 근접에 맞은 거지? 음. 산중력. 동대 스키 야나. 아주 원초적으로 던지는구나. 너 죽었니? 야나야? <놀람> 롱데스크 야나 롱데스크 야나 미리 돌려놔야 돼 미리 헬미 가이 헬미. g desk, Long d e 전 k Long desk, l 리 n 재밌지 다른 게임에 비해서 프로리그가 재밌는 게임이 o n

너좀 쏴, 얘들아잘 좀. 그걸 못 쏘겠니? 빽빽 빽. 오케이. Last c l a 그거? 그거? Ops for e l i m 고맙네. Friendly operator remaining Four last operators standing Wow, I have to 왜? 아니 왜 거기 가만히 있어? <laughs> 아니 왜? 아니 왜 거기가만 있을까? <laughs> 아니 진짜 개 죽일 수 있는가? 아니 진짜 이 죽이지 그냥 나를 뭐뭐 뭐, 뭐 하는 거야? 소리 아, 단하게. 아니 소리가 나더라니까 옆에서 뭔 소린가? 있네. 야, 이정도 많이 죽였다지것도좀 맞은 거 같은데. 반대! 아, 네. <laughs> 어, 절대 절대 그럴 수 없어. 절대 내내 네, 네, 사전에 우리 팀을 절대 불지 않을 것이오. 우리 팀의 위치를 불지 않을 것이오 혀 깨물고 죽어야지 어떻게 팀의 위치를 불불를 수가 있어 혀 깨물고 죽은 겁니다 예? 아주 긍지 높게 쏘우? 에미사구 쏘 이런 느낌 삼중형처럼 잘생겨지는 태도 첫 번째 아침을 두 가지 맛으로 먹는다 두 번째 점심을 두 가지 맛으로 먹는다. 세 번째 저녁을 두 가지 맛으로 먹는다. 네 번째 절제 없이 제로 콩라를 돼지처럼 마신다. <laughs> 자, 조용, 자, 조용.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어, 좀 위험하다. 아, 이제 조준을 해야 돼. 아, 옛날 같았으면 안 해도 되는데. <laughs> 여기도 있네. <laughs> 야. 야, 머리 좋다. 예. 로딩 백. 오픈 앤 쉐이크. 힛, 힛, 힛디 쉴드. 뭐 하냐고? 디스트로이 디 쉴드. 가 대하면.

깼다 스티지 아, 이게 맞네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게 죽어 제발 이겨라 그렇지 아 이게 왜 맞냐 야 옛날이었으면 하느님 맙소사 하느님 맙소사 저는 죽음의 길로 하느님 보고와사 아 아 완전 망했어. 들어가는 순간 아 이거 뭐 됐네. <laughs> 아 이거 아, 들어갈 순간 뭔가 잘못됐다 싶더라고요 이게. 아, 씨. 아 진짜 와. 넌 나가 뒤져라 그냥. 아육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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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뭐냐? 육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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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어? 아니 저게 왜저 방패가 안 부서지는데 저게? 저게 왜안 부서지? 니네 한게 뭐야 대체? 뭐한 거야 니네? 인구로 던져서, 예, 연막 깔고 인덩지고 다 던져버린 다음에 그냥 인질 가지고 튀는 거예요. 어때요? 방법은 그거밖에 없다. 내가 다섯 명다 따거나 아니면 인질 도루하거나 <laughs> 목표가 두 개잖아. 목표가 두개다 죽이거나 목표를 완수하거나. 제발 좀 인질 가져가기 편한데 걸려야 되는데. 아 인질 여기 있잖아. 여기 안에 있잖아. 제일 가져가기 힘든데. 일단 시선 분산. 뚫어놓고. 아, <laughs> 마로도 들어갈려고 했니? 자살 버튼 제가 막았습니다. 그리고 또, 자살을 하려는 사람을 제가 살렸어요. 해치나 좀 열어주지. 해치를 안 열어주고. 진짜 이제 니네 소생 방해하면 돼, 얘들아 내가 다 했어, 내가 다 했어. 진짜 니네 야, 이거 이거는 실수하면 안 된다. 그렇지, 크래스까지 마무리해. 이거 진짜 내가 이거 이 정도 했으면 내가 다 했어, 진짜 얘들아 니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작전 성공 와. 와, 루팡 3세다 어? 루팡 3세 루팡 3세 내가 바로. <laughs> 야, 이거 진짜 힘겹게 쟁취한 승리다 이게. 와. 이거는 내가. 내가 잘했다. 인시을잘 걸었어. 그냥 가지고 튀기. <laughs> 가지고 튀어버리기.